며느리도 포기한 강남의 한글 교육.
오늘 뭘 배우기로 했죠?
드디어 시어머니가 나섰습니다.
아, 오늘은 의성어하고 의태어하고.
의성 의태어가 뭐예요?
의성어는 사람이나 사물의 소리를 흉내내는 거야.
그게 무슨 소리야?
읽어봐, 네가.
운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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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성.
<laughs> 바보가 얘기할 것 같아. 그럼 맞춰봐.
에?
무슨 말이야?
아가 열받아서 운성, 운성 나타난다.
땡.
물건도 운성운성 옮긴다. 싱숭생숭, 싱숭생숭, 싱숭생숭. 아, 모르겠어. 싱숭생숭 뭐야?
마음이 들떠서 어수선하고 갈팡질팡하는 모양.
갈팔질팔 뭐야?
그냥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. 그러니까 네가 하와이에서 퇴학 당하고 일본에 왔잖아.
되게 행복했어 그때.
아니, 그건 네 마음이고 엄마는 싱숭생숭했다고.
엄마가 안 쫄리는데 왜 싱숭생숭? 흥얼 흥얼.
응.
나 이거 알아?
아, 유일하게 아는 단어 하나 있어.
엄마가 술을 먹고 흥얼흥얼 거린다.
<laughs> 엄마가 뭐 술 그렇게 많이 마시는 사람처럼. 아, 됐어.
겨우똥? 너는 설사할 줄 알았는데 겨우 똥 싸냐? 이거 겨우똥해. 겨우똥. 겨우똥.
엄마 지금 인내 한계가 왔어. 그러니까.
인내 한계가 뭐야? 엄마 왜 이렇게 어렸을 때 나를 많이 때렸지? 갸우뚱. 야구배 매기가 왜 맨날 집에 두 개씩 있었지? 갸우뚱.